나목으로 하나는 잘 나왔어요. 나목으로 하나는 잘 나왔는데 나뭇가지가 조금 있어줬으면 좋았는데 조금 부족하네요. 이쪽도 조금 부족하고요. 여기도 조금 부족한데 에이, 이것도 좀 부족하고 이것도 안 될 것 같아요. 나목이 하나 나오면 잘 나왔는데 하나 요건 취해 가야 되겠습니다. 요것도 취해 놓은 건가? 아, 안 나오네 제대로. 꽃돌은 늘렸는데 될 만한 게 없어요. 꽃돌이요?
뭐가 안 되는 것도.
안 되는 꽃돌? 이곳은 다른 곳인데, 와, 여기도 공사가 한창입니다. 포크레인 하나, 둘, 셋, 도자까지 4개예요. 이 공사하는 데라서 들어오지 못하게 할 것 같아요. 뭐 하려고 그러는지 이렇게 파재키지. 이걸 다 파다가 어디 갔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. 강바닥을 파는 것 같기도 하고.
여기도 누가 탄다고 했네.
벌써 다 했겠지. 응?
아휴, 여기 토중석도 보입니다. 평창간 토중석. 이건 뭐 대공사네요, 대공사. 강바닥을 전부 다 걷어내고 있습니다, 이거. 도대체 뭐 하려는지 모르겠어요. 이걸 갖다 다 어떻게 하는지. 와, 어마어마합니다. 이 개인 사유지네.
저기에 파는 데가 누가 있겠다.
응?
저기 파는 데가 있다.
더 저런 데 있지. 와, 저기에 꽃들이 있을 텐데. 야, 저 포크레인이 다 부서지겠네.
저기가 꽃들이라는 데.
어?
저기가 있는 데인데.
그러게.
일요일날 저기 오는 사람들 꽃들 좀 하겠는데?
이야, 이 산더미처럼 이렇게 쌓아놨어요. 다 뭐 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. 모자가 끌어올리고, 포크레인이 파고, 난리도 아닙니다. 아, 저건 내 들어갔다가 돌도 없지만 작업한다고 나가라 그래가지고 나왔습니다. 맞은편으로 왔어요. 돌이 안 나오네요.
한 두세 분이 계신데 저분들도 마찬가지로 별로 못했습니다. 여기서 잠깐 물에서 놀다가 가려고 합니다. 쓰러졌어? 어?
아니, 바람이 부는 것 같아?
아니야, 안 불어. 거꾸로 나와서. 자, 여기 몇 점을 해다 놨는데 별로 되는 건 없어요. 요거 하나, 아, 요 용물석 하나 요거 괜찮습니다. 아, 라면물이 끓어요. 라면 먹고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육개장으로 한 끼 때웁니다.
저기 차 하나 또 온다.
아, 전체적으로 다 나와요. 물속에 들어와서요. 아, 이거 물속에 들어와서요. 이거 한 점 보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나오려는지 모르겠지만, 아, 일단 꽃들 하나 대면하니까 좋네요. 끌어올려 보겠습니다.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, 움직이지 않아요. 큰가 봐요.